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엘입니다. 제가 요즘에 면 종류나 약간 짠 음식들, 또 이제 매운 음식 그런 거 위주로 밥을 먹었더니 지금 계속 붓기가 올라와서 가라앉지가 않고, 눈도 이거 여기 턱도 이렇게 보면 아침에 눈을 뜰 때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식습관도 바꿀 겸 다이어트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브이로그 편집을 했거든요. 브이로그 편집을 하면서 계속 신경이 쓰였던 곳이 턱. 많이 뺄 건 아닌데 그냥 찍을 때 제가 조금 더 편할 수 있는 정도? 그럼 바로 어떤 다이어트법으로 살을 뺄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키는 165인데 몸무게는 다들 이렇게 열심히 빼는데 저도 열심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두유랑 즙들 이런 거 사가지고 위를 줄이는 과정을 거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비빔면이나 엽떡을 먹을 예정이었는데 다이어트 내일부터 해도 괜찮죠? 다이어트는 오늘부터! 오늘은 다이어트 첫째 날! 오늘의 첫 끼는 첵스초코. 다이어트 하는 동안 소량의 초콜릿은 괜찮다고 해가지고 초코를 먹는 대신에 첵스초코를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아로니아즙. 이거 공복에 먹으면 속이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시리얼을 먹었으니까 괜찮겠죠? 약간 한약에다가 새그러운 빨간 열매들을 넣어놓은 맛? 어떡하지? 식욕 떨어뜨리는 그런 용도로 먹는 건가? 이거 먹었더니 식욕이 싹 사라졌습니다. 다이어트에 짱이겠는데요? 아로니아 즙을 먹은 지 한 20분, 30분 정도 됐을 때부터 머리가 엄청 아파요. 빈속에 이게 산도 높은 게 들어가면은 속이 쓰리고 막 토할 것 같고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막 이러잖아요. 지금 딱 그렇습니다. 첫째 날부터 위기야. 그래서 이런 <laughs> 속에 좀 건더기가 들어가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고구마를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고구마 마탕 만들 때 쓰는 고구마인데요. 이게 집에 많이 있어서 아, 뜨거워. 그 밤고구마인데 촉촉한 거 아시죠? <laughs> 뜨거워서 먹기 힘들긴 한데 안 뜨거우면 맛 없는 거 아시죠? 화상을 입는 한이 있더라도 빠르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댄스 학원을 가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하는 동안 운동은 댄스 학원에서 1시간 춤추기, 이거랑 3, 40분 정도 걷기, 가볍게 운동을 병행할 생각이에요. 왜냐면 저는 원래 원체가 잘 움직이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정도도 저에게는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2시간 반을 걸었네요. 좀 피곤하는 것 같기도 하고 죽을 것 같기도. 오늘 저녁으로 먹으려고 계란을 싸갔는데 주머니에 넣고 다녀서 다 부서졌습니다. 이거는 오쿠 계란이라고 해가지고 오쿠에서 삶은 계란인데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네요. 오늘은 다이어트 둘째 날이고요. 지금 좀 허기가 져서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했던 다이어트 식품들은 오늘 다 도착을 했고요. 짠! 커터칼스. 여기 돼지밀비 24팩씩 48팩이고 뼈로 가는 칼슘 우유, 검은콩, 머리카락 빠질까봐 시켰고요. 48팩, 30팩씩. 잘해보자, 동지들아. 돼지밀비, 도라지 배즙, 양이 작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깜빡하고 2조각 먹었는데 고구마 6조각, 뼈로 가는 칼슘 두유 튼튼해질 거예요. 이렇게 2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허기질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허기지지 않고요. 참을만 하네요. 둘째 날이라서 그런가? 마지막 한 조각. 끝! 오늘은 1시간 동안 춤추고 1시간 반 정도 걷고 아직 둘째 날밖에 안 됐는데 벌써 몸에 힘이 너무 없어요. 평소 먹던 양이 있는데 그 양에 한참 못 미치게 그 종류도 계란, 고구마, 두유 이런 것만 먹으니까 일단 몸에 진짜 힘이 없습니다. 지금은 저녁 새벽이죠? 밤 12시 20분 정도 됐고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아로니아즈. 진짜로 식욕 떨어뜨리는 데는 아로니아가 직방.
오늘은 다이어트 셋째 날 아침입니다. 일어나가지고 한 2시간은 뒹굴었네요. 야식을 먹고 자서 잠이 안 깰 때도 있는데 이렇게 많이 안 먹어서 힘이 없어가지고 잠이 안 깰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베지밀비 두유 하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먹을까요? 검은콩 두유를 먹으면 머리가 안 빠진다고 해요. 급하게 하나 빨아봤습니다. 오늘 아침 끝! 허기가 져가지고 이렇게 고구마 그리고 아로니아즙. 아무리 먹어도 적응이 안 되네요. 저는 양배추즙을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짜 쉬지 않고 식욕이 계속 올라와요. 진짜 엽떡 먹고 싶고 비빔면 먹고 싶고 치킨 먹고 싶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맛있는 양배추즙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 편집하고 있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힘이 없어요. 삶은 계란 2개랑 검은콩 두유랑 베지밀 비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정말 슬픈 거는 오늘 제가 다니고 있는 댄스 학원에서 할로윈 파티를 하거든요. 그래서 치킨을 쏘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치킨의 유혹을 참을 자신이 없어서 가지 않았고요. 지금 며칠 동안 식단을 참았잖아요. 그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계란이나 닭이나 뭐 비슷한 거니까 먹고 힘을 내서 편집을 끝내도록 할 거예요. 도라지 배즙을 하나 먹겠습니다. 당이 좀 떨어져서 머리가 잘 안 돌아가네요. 끝! 3일차여서 그런지 아직 이성을 잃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굉장히 인성이 좀 안 좋아진 것 같고 머릿속에서 음식 생각이 사라지질 않아요. 식욕이 올라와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Nope.
그렇지 않습니다. 네버. 엄마 라면 먹어? 참깨라면이야?
어.
냄새가 딱 참깨라면이네. 여러분, 지금 저는 잘 준비를 다 끝낸 상태고요. 지금 생각이 났어요. 저 오늘 운동을 안 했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넷째 날입니다. 신기하게 아침에 눈을 떴는데 몸이 엄청 가볍고 어제처럼 그렇게 너무 배고파서 어지럽지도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다이어트 영상을 많이 찾아봤는데 대부분 식이 조절할 때 딱 셋째 날까지가 정말 큰 고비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진짜 넷째 날이 되니까 거짓말처럼 괜찮습니다. 참을만 해요. 그렇게 배도 많이 안 고프고 진짜 딱 3일만? 3일만 참으니까 모든 게 해소된 기분? 두유 2개를 먹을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이어트를 몇 번 해봤는데 그때마다 먹는 양이 현저히 줄어드니까 화장실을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부끄럽네요. 두유랑 이런 음식을 먹으니까 화장실을 안 가는 것도 줄어들고 머리도 많이 안 빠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오후 4시 40분입니다. 저는 지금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나갈 준비를 다 끝난 상태인데 좀 허기가 져가지고 집에 이렇게 삶은 고구마가 있길래 저도 하나 먹어보려고요. 껍질채로 먹어도 되겠죠? 원래는 껍질채로 먹진 않는데 사실 좀 급해가지고 급한 마음에 먹어봤습니다. 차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뭘 많이 안 먹으니까 멀미가 나네요. 일을 끝내고 왔습니다. 배즙 하나를 먹을 거예요. 치킨 냄새. 피자 냄새. 가끔 위험해. 계란 2개 먹을게요. 편의점인데 미칠 것 같아요. 숨이 안 쉬어져. 와, 돼지국밥 먹고 싶다. 와, 수육 먹고 싶다. 와, 술 마시고 싶다. 와, 계란 맛있다. 와, 즙 맛있다. 와, 두유 맛있다. 맛있냐? 도움이 되는 사람이 없어요, 주변에. 다이어트 한다니까? 다 이래요. 냄새. 자, 너 먹어라. 오늘 운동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갑자기 급하게 배가 고파가지고 과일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clears throat> 친구랑 둘이서 반반씩 나눠 먹을 거예요. 방울토마토, 파인애플.
적포도, 청포도, 얜 뭐지? 바나나. 그래도 일주일 중에 절반은 왔으니까 나머지 3일도 어떻게 저떻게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엽떡 먹고 싶다.